오랜만에 지금 공항에 와서 이제 약간 긴장 모드로 마스크도 쓰고 있다 왔거든요. 여기는 칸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없다. 이렇게 황해요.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저희 항공권이 원래 두 시간 뒤였는데 그게 cancel이 돼서 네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그 다음 걸 타야 돼서.
음.
지금 여기 다 cancel이네.
아, 다, 다 cancel이네.
음.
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간을 좀 때워야 되는데, 아, 스벅도 영업을 안 하는구나. 때울 만한 데가 없네.
멕시코가 이런 나라가 아니었는데 마스크를 다 쓰고 있다니.
진짜 여기는 사람들이 하도 마스크 안 쓰고 다녀서 우리가 걱정했잖아.
진짜 청정지역. 맞아, 청정지역이라는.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마스크를 안 쓰지 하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쓰기 시작했어요. 처음 왔을 땐 바글바글 했는데. 어, 여기 그래도 앉아서 기다릴 만한 데가 있다.
메뉴 봐?
응. Can I see menu?
Yes, miss. Give me one second. It's, it's only in Spanish. It's, it's okay?
It's okay. 괜찮아. Okay.
Yeah.
Yes.
Okay. It's table for two?
Yes. 어, 네 좋아하는 hamburguesa.
Hamburguesa. 여기 지금 타코랑 hamburguesa.
음, 식당에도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시간 때우기에는 좀 나은 것 같아요. 햄버거랑 시저 샐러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네. 하나만? 종이를 쓰라고 하는데 열이나 이런 게 있는지 물어보네. 이제 마지막 관문 들어가고 있는데, 와, 면세점이 다 닫았어요. 여기도 텅텅 비었네. 말도 안 돼.
식당도 다 닫았네.
여기도 다 닫고. 개미 한 마리 없네. 무서웠지.
이십 분 정도 있다가 출발.
드디어 비행기를 탑니다. 네, 멕시티로 가는 거예요. 비행기 탈 때 보니까는 어, 열 체크를 하더라고요. 코로나 환자랑 접촉했었는지 뭐 그런 설문지 같은 것도 작성해서 내고, 그리고 손에다가 소독제도 짜주고요.
멕시코시티로 이동. 멕시코시티 공항 왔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 멕시코시티에서 인천 가는 비행편이 있어요. 그거 타려고 지금 멕시코시티로 왔고 이틀 정도 머물다가 공항으로 와서 인천 갈 예정입니다. 사람이 없네요, 역시.
멕시코시티의 공항도 이렇게 cancel, 많은 비행기들이 cancel되고 있어요. 그만큼 손님이 없다는 거죠. 이렇게 봐도 가게들이 다 많이 문을 닫았고요.
도착. 이 집이래요. 여기서 지령이 있어. When you arrived, ring the 백사 number. 백사 누르면 누가 나올 거래. Hola. Hola, buenas noches. We are here. Hola. Hola, buenas noches.
Hola, buenas noches. Se registran, por favor.
아하, sí.
Le voy a traer su identificación.
어, 이렇게 에어비앤비인데 숙소에서 여권까지 검사하는 데는 처음 봤네. 뭔가 철저하다.
Este, ¿se pueden identificar ustedes, por favor?
그치? 어, 소독제까지. 오케이, gracias. 손 소독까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손 소독제도 하라고 다 곳곳이 붙어 있어요. 일 층으로 가서 일공사오. 일공사오 여기다. 여기서 랜덤하고 삼,
밑에랑 같이.
어, 되게 넓다.
제발.
짜잔. 우와, 엄청 넓어.
뭐야? 방이 몇 개야?
방 두 개.
이거 비행기 시트네?
우와, <laughs> 이거 뭐야?
뭐야?
보잉 칠육칠이라고 써있어.
이거, 어, 이거 밥, 그거 밥 주는 그거다.
이거, 어, 이거 기내식, 어, 이 집이 정체가 뭐지?
기내식. 신기하네.
우와. 여기 이것도 있어, 스테레오. 대박. 그래서 홈트 하려고 내가 거실 넓은 데로 골랐거든.
아, 홈트.
와, 여기 세탁기랑 건조기도 있어. 네가 좋아하는 세탁기.
어.
방을 볼까?
아.
짜잔. 첫 번째 방. 진짜 깔끔하다. 너가 첫 번째 방 써. 그럼 내가 두 번째 방 쓸게.
진짜지?
뻥이야. 화장실. 화장실도 깨끗하고. 두 번째 방. 오. 어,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하고 좋다. 아니, 여기 에어비앤비 얼마인 줄 알아?
몰라.
일 박에 만 오천 원.
진짜?
대박 사건.
엄청 좋네.
그치? 주방도 넓어서 뭐 해먹기 좋네요.
이게 뭐라고?
와이파이.
아, 많이 아니야.
아무튼 저희는 여기 이틀 동안 있다가 이제 인천으로 가는 비행기를 탈 예정입니다. 공항 근처 숙소라서 여기로 왔어요. 그럼 오늘은 이만. 아니, 왜 이 비행기 좌석이 집에 있지? 진짜 희한한 에어비앤비다. 좌석도 되게 넓어.
이것도 뭔가, 뭐 되네.
우와. 우리 여기서 밥 먹을래? 대박 사건. 이게 뭐야? <laughs> 우리 여기서 밥 먹을래? 기내식 좀 가져와 보시죠.
기내식.
오, 뭐야?
진짜 뭐가 들어있네. 컨셉이 아주 신기하. 우와, 뭐 많다.
엄청 신기해. 신기한 집.